한 박자 느리게. 시 박희홍, 낭송 박영애. 한숨쯤 참으면 될 것을 기어코 한 박자 빠르게 내뱉어 평지 풍파를 일으킨다. 성질 급한 놈이 술값 낸다고 앞장서서 지갑 여니 바가지 긁는 소리 들어도 싸다. 부자 되겠다는 욕심에 이것저것 들쑤시고 다니더니 엉망진창으로 망가진다. 이렇듯 쫓기듯 조급한 마음에 언제나 한 박자 빠름이란 족쇄에 묶여 살아가니 낭패를 본다. 분수에 맞게 안분지족하며 살아가라는 것이 답인 것을 계영배의 교훈에서 비로소 한 박자 느리게 깨닫는다.